여러분, 저 작은 차 되게 좋아해요. 얼마 전에 올린 M2 영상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작은 차 탈 때 되게 행복해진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 자동차 시장은 점점 대형 SUV가 대세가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풀 사이즈 대형 SUV 두 개입니다. 자, 제가 어제 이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를 가져와서 최대한 탈 수 있는 만큼 많이 타봤어요. 지금 주행한 거리가 140km 정도가 되는데 어제 저녁에 받은 것 치고는 정말 많이 달려본 거죠. 일단 이 차를 받자마자 와, 그 첫인상에서 풍겨져오는 위압감 있잖아요. 차체 크기도 진짜 어마어마해요. 차체 길이는 5.4m에 육박하는 길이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이 정도 비슷한 길이를 가진 차가 아예 없고요. 전 세계적으로 시야를 펼쳐봐도 BMW X7 되게 큰 차죠. 그 차도 이것보다 20cm 정도 짧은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차예요. 심지어 제가 타고 있는 에스컬레이드는 long body 버전이 아니고 기본 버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커다란 차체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에스컬레이드 높이도 진짜 어마어마해요. 거의 2m에 육박하는 높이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서 있을 때 제 키보다 큰 차는 진짜 오랜만에 만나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하 주차장에 들어갈 때 옛날에 지은 건물 같은 경우에는 2m가 넘는 차를 못 들어오게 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거든요. 이 차가 2m에 약간 못 미쳐서 들어갈 수는 있는데 들어갔을 때 약간 불안합니다. 그리고 첫인상에서 그 위압감을 결정짓는 가장 큰 요소가 보닛 높이였어요. 와, 이 벨트 라인부터 반듯하게 이어지는 높은 보닛 라인이 엄청나게 강력한 위용을 드러내더라고요. 디자인 요소들도 그 위압감을 풍기기에 더없이 좋은 요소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릴이 엄청나게 커요. 메쉬 형태로 되어 있는 그릴이 앞모습을 가득 채우고 있고 헤드램프는 거기에 반해가지고 약간 조그맣게 위쪽에 가로로 배치되어 있는데 이것까지도 딱 조화를 잘 이루어서 높은 보닛 라인을 더 강조하고 있더라고요. 그게 허전해 보일까봐 그 아래로 세로로 세워놓은 데이라이트 이것까지 해가지고 쩍 벌어진 차체 넓이까지 강조해주고 있는 모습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뒷모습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로로 세워진 리어 램프 있잖아요. 차체 끝에서부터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데 와, 이거 진짜 저녁에 보면은 거기서 오는 위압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크기와 이 디자인 요소들이 합쳐지니까 캐딜락 에스컬레이드가 가지고 있는 그 위압감이 진짜 엄청나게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미국의 럭셔리 full-size SUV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이런 데서 많이 뿜어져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차 운전을 딱 시작하는데 그동안 제가 가지고 있던 자동차를 판단하는 기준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지금 이 차에는 하나도 들어맞지가 않은 거예요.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엔진이 V형 8기통 자연흡기 엔진이 들어가 있죠. 최고 출력이 426마력이에요. 최대 토크는 63.6kgm를 발휘하고요. 뭐 자연흡기 엔진이니까 처음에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부터 이 엔진 회전하는 질감 같은 것들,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RPM이 올라가는 이런 느낌들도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배기량 대비해서 출력 자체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이 차 무게가 2.8톤입니다. <laughs> 2.8톤을 끌기에는 426마력이 결코 넉넉하지 않아요. 더더군다나 이 자연흡기 엔진들이 보통 가지고 있는 특성들이 RPM이 높아져야지 최고 출력 영역대를 이끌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이게 굼뜨게 느껴집니다. 처음에는 좀 당황스러웠어요. 우리가 보통 8기통 엔진에 되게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 이런 회전 질감과 더불어 가지고 아주 풍부한 출력을 끌어내주는 게 보통 우리가 가지고 있는 8기통에 대한 인식이란 말이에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에서만큼은 그게 적용이 되지 않는 거예요. 판단 기준이 들어맞지 않는 거는 하체 감각에서도 마찬가지로 느껴지거든요. 지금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에 들어가 있는 하체 구성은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고요. MRC라고 부르는 그 magnetic ride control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스펙표를 살폈을 때는 부드러운 승차감을 구현하면서도 정교한 움직임까지 같이 만들어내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었거든요. 막상 느껴보니까 되게 두루뭉술하고 되게 푸근한 느낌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엄청나게 느린 구간을 지나가고 있거든요. 여기서 조금만 이렇게 핸들을 틀어도 롤이 느껴질 정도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차는 frame on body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 아래에 섀시부가 따로 있고 그 위에 캐빈이 얹어져 있는 형태라서 그 연결 부분에서 넘어오는 잔진동들이 어쩔 수 없이 존재해요. 여기에 에어 서스펜션을 넣었다고 해서 하체에 좋은 기술들을 많이 넣었다고 해서 이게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를 타면서 고개를 가장 많이 갸우뚱했던 요소는 이 브레이크거든요. 모르는 사람이 이 차를 처음 밟았을 때 앞차와 간격 제대로 가늠 못하면은 그대로 박아버릴 정도로 너무 약하게 반응해요. 와, 지금도 거의 제가 밟을 수 있는 한 50% 정도? 이 전체 브레이크에 50% 정도를 밟았다고 생각이 될 정도로 밟았는데 와, 속도가 줄어들 기미가 안 보여요. 그냥 쭉 밀려나가는 느낌으로 가거든요. 이게 너무 위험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처음엔 들었습니다. 근데 탈수록 이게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제가 이 차를 가지고 일부러 고속도로에도 올라가 봤는데 고속도로에서 cruising 할 때는 이 브레이크 감각이 그때서야 빛을 발해요. 어떤 상황에서 그러냐면은 이 장거리 주행을 할 때 그냥 앞을 바라보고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게 되거든요. 그러다가 가속 페달을 이렇게 밟다가 중간중간 브레이크를 밟아줘야 될 타이밍들이 있는데, 그때 브레이크를 살짝살짝 속도를 유지해 나가면서 앞차와의 간격을 적당히 벌려줄 수 있는 딱 그 정도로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몸을 되게 릴렉스한 상태에서 이 브레이크 페달을 살짝살짝 밟았을 때 툭툭 이렇게 건드리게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툭툭 브레이크를 좀 무심결에 조작을 하더라도 이 피칭이 절대 발생하지 않습니다. 브레이크 세팅 자체가 고속 cruising에 되게 최적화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고 이 브레이크가 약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불안할 정도로 약했냐? 하면 또 그런 생각은 안 드는 게, 그 중간 지점을 넘어가지고 조금만 더 세게 밟으면은 이제 앞코가 앞쪽으로 처박힐 정도로 브레이크가 또 강하게 드는 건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그 미국적인 아주 대륙적인 그런 느낌을 받아들여야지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했던 그 엔진과 하체 세팅 같은 것들도 이 미국적인 감각이랑 연결을 시켜보니까 그제서야 되게 납득이 되는 거예요. 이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느껴지는 감각도 그 브레이크가 주는 그 묻어난 감각이랑 완전히 일치하게 느껴지거든요. 가속 페달을 이렇게 다 밟아도 와, 쭉 밀고 나가는 그런 느낌, 거대한 힘이 뒤쪽에서 파도처럼 휩쓸려오는 그런 느낌으로 차를 밀어붙이고요. 이게 속도가 100km를 넘어서 120km, 130km가 넘어가더라도 그 출력이 지치지 않고 끊임없이 뿜어져 나와요. 이게 에스컬레이드가 가지고 있는 이 8기통 자연흡기 엔진의 진짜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속도가 붙어서 쭉 cruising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잔진동 같은 것들 있잖아요. 전혀 거슬리지 않아요. 고속도로 노면에 있는 요철들, 그런 것들을 밟았을 때는 에어 서스펜션 그 벨로우즈가 살포시 그냥 다 먹어주고요. 너울 치는 구간이 이어지는 구간에서는 특히 이렇게 무거운 차체는 무게가 진짜 요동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 magnetic ride control이 1000분의 1초에 한 번씩 이 하체 움직임을 스캔하잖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바운스 되는 그런 상황을 억제해 줍니다. 우리가 흔히 유럽식 감성으로는 적당한 먼 거리를 달릴 때 단단한 하체가 더 피로도를 줄여준다라고 느낌을 받거든요. 근데 미국처럼 진짜 몇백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달려야 되는 환경에서는 그게 오히려 스트레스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그제서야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커다란 차체도 한 번에 납득이 갑니다. 엄청나게 먼 거리를 달릴 때 단단한 하체랑 되게 내 몸을 옥죄는 시트, 그리고 좁은 공간이 합쳐지면은 약간 폐쇄공포증 걸릴 것 같지 않아요? 몇 시간이고 그렇게 좁은 공간에 갇혀 있으면 되게 답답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푸근한 하체 세팅, 이렇게 광활한 실내 공간, 이런 것들이 아주 먼 거리를 달릴 때는 엄청나게 큰 장점으로 작용을 하는 거더라고요.
자, 저는 이제 쉐보레 타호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기에도 분위기가 확 달라진 게 느껴지시죠? 아까는 뭔가 화사한 이미지로 하얀 가죽 시트에다가 천장도 밝은 색깔의 스웨이드로 덮어놔가지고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겼다면은 지금 쉐보레 타호는 전부 다 일단 검은색이에요. 그리고 만져지는 소재 감각도 완전히 다르고 실내 분위기 자체도 완전히 다릅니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럭셔리한 감각을 많이 뽐내고 있었다면은 지금 쉐보레 타호에서는 보다 rugged하고 조금 더 실용적인 느낌으로 많이 꾸며놓은 게 느껴져요. 그리고 쉐보레 타호를 처음 마주했을 때도 그 느낌 자체가 사뭇 달라요. 에스컬레이드는 뭔가 확 웅장함을 뽐내고 있었다면은 지금 타호 같은 경우는 실내 분위기와 마찬가지로 외모에서도 조금 더 rugged한 이미지를 뽐내고 있고, 앞에 그릴 같은 경우에도 딱 그 미국의 full size SUV 아니면 트럭 같은 경우 있잖아요. 막 화려하게 엄청 크롬 많이 쓰고 반짝반짝하게 꾸며놓은 그런 느낌을 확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GM의 이 SUV나 트럭 디자인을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요. 단단함이 약간 서려져 있는 것 같고 이 전체적인 비율 자체도 깔끔하게 똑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마음에 듭니다. 이 뒷모습만큼은 에스컬레이드에 비할 바는 아니에요. 뒷모습이 평범해 보이는 건 있어요. 신기한 건 여기서부터인데 두 대를 딱 한 자리에 1대1로 세워놓고 부품을 하나하나 뜯어보다 보니까 되게 비슷한 부품들을 많이 쓰는 거예요. 만약에 그 부품이 다른 부품이라고 하더라도 그 크기 자체는 똑같아가지고 서로 호환이 될 수 있게 만들어 놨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 문을 여는 게 타호는 당겨가지고 물리적으로 여는 그런 손잡이인데 에스컬레이드는 문 안쪽에 버튼을 눌러가지고 여는 전자식 손잡이를 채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크기가 똑같아서 에스컬레이드 거를 떼와서 타호에다가 달면은 그만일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여기서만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 안쪽에 다른 부품들을 뜯어봤을 때 그 차이가 더 적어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쉐보레 타호에 들어가 있는 이 엔진, 에스컬레이드랑 완전히 똑같습니다. 출력 426마력, 최대 토크 63.6kgm, <laughs> 에스컬레이드랑 완전히 똑같죠. 지금 발끝으로 느껴지는 감각 역시도 완전히 똑같아요. 하체를 이루고 있는 부품들도 완전히 똑같아요. 에어 서스펜션 들어간 거 똑같고요. Magnetic ride control 들어간 것도 똑같아요. 마찬가지로 둘 다 frame on body죠. 완전히 똑같은 섀시니까. 여기서 느껴지는 powertrain 감각이랑 이 하체의 느낌이 다르긴 달라요. 두 차의 몸무게가 거의 150kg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당연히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에는 훨씬 더 고급 장비들이 많이 채워져 있으니까 그만큼 무게가 불어났고, 반대로 타호에서는 그런 장비들이 빠졌기 때문에 150kg이 가벼워진 거예요. 무게 차이에서 발생하는 승차감 차이, 이 가속 감각도 <laughs> 확실히 여기서 더 경쾌하게 치고 나가고요. <laughs> 이 426마력이 아까 에스컬레이드에서는 충분하지 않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 150kg 줄어들었다고 여기서 또 되게 충분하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이 브레이크 느낌 있잖아요.
오, 이 브레이크 감각도 조금 더 가볍게 잘 멈추네요. 밟았을 때 와닿는 느낌은 에스컬레이드는 훨씬 더 무겁게 작동하고 타호 쪽에서는 모든 면들이 경쾌하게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이 하체 느낌도 무게를 덜어낸 만큼 경쾌하게 반응합니다. 에스컬레이드는 조금 더 무거운 무게로 노면을 꾹꾹 누르면서 달리는 느낌이 강했다면은 지금 이렇게 바로 번갈아 타니까 느껴지는 건데, 타호로 바로 옮겨와서 탔을 때 느껴지는 하체 감각은 그 노면을 꾹꾹 누르는 느낌이 약간은 옅어져요. 근데 타호도 결코 가벼운 무게가 아니에요. 2.6톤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곧장 옮겨 타면서 느끼다 보니까 그런 느낌 차이가 난다 정도예요. 이 무게 차이를 제외하면 전반적인 세팅이 달라지지 않았다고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가격 얘기를 꺼내지 않을 수가 없어요. 타호 같은 경우에는 9,500만 원이에요. 아까 탔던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1억 5,500만 원이고요. 두 차의 가격 차이가 6천만 원이나 나는데 이게 솔직히 납득이 잘 안 가는 거예요. 막상 타봤을 때도 감각적으로는 이렇게 비슷한 감각들을 뽐내준다는 거죠. 근데 결정적인 차이가 많은 분들이 말하는 그 하차감에서 비밀이 진짜 있었어요. 타호는 처음에 미국 사람들이 그냥 큰 차를 원했고 더 먼 거리를 편안하게 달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목적성이 강하단 말이에요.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차라면은 에스컬레이드는 사람들의 욕망을 투영시켜서 만들어낸 사치제 영역으로, 럭셔리한 품목으로 넘어가 버린 거란 말이에요. 두 차 판매량만 봐도 딱 그게 맞아떨어지는데 미국에서는 당연하게도 타호 쪽의 판매량이 훨씬 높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솔직히 이렇게 커다란 SUV 필요 있으세요? 그 필요가 사라지다 보니까 타호보다 에스컬레이드가 훨씬 더 많이 팔리는 판매량을 가지게 돼버리는 이상한 현상이 발생돼버린 거죠. 고인돌이나 피라미드 같은 것들을 보면 그런 비밀들이 딱 잘 드러나거든요. 내가 이 쓸데없는 거에다가 얼마나 많은 사람이랑 재화를 투자할 수 있는지가 중요했던 거예요. 의외로 그런 것들이 옆 부족이 우리를 침략하러 왔을 때 그런 구조물들을 보고 여기는 진짜 대단한 문명인가 보다 라고 말하면서 침략할 생각을 접었다고도 하거든요. 요즘에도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 때문에 대우를 더 받기도 하고 사회적으로 이점들을 분명히 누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주 확실하게 사치의 영역으로 더 바짝 붙어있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의 판매량이 우리나라에서는 더 높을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맞는 거예요. 어차피 커다란 SUV를 사야 된다면 타호를 타고 남는 돈으로 다른 차를 사거나 다른 쪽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만큼 상징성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확 눈에 띌 수 있는 그런 사치지를 사는 게 더 맞는 결정이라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